김종국은 얼마 전 이 년 안에 결혼을 하겠다고 공개 선언을 하면서 자신에게 호감을 보이는 여성들이 많지만 결정을 못 내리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제가 좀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왜 김종국이 아직도 솔로일까 하는 것인데, 운동에 미쳐서? 글쎄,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에는 자기 관리도 열심히 잘하고 멋진데 말이죠. 이제 김종국의 나이도 점점 반백살에 가까워지고 있는 만큼 그 역시 결혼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있다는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지금까지는 그의 몸 상태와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에게 결혼이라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는데요. 어쩌면 이제 김종국의 결혼은 연예계 숙원 사업 중에 하나로 여겨질 만큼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 과연 그가 언제쯤 결혼을 할지 어떤 배우자를 만날지 기대해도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송가인은 과거 미운 우리 새끼 스튜디오에 출연해 이상형을 김종국이라고 밝힌 바 있죠. 그러면서 김종국처럼 몸이 좋은 사람이 이상형이고 마른 사람은 매력이 없게 느껴진다며 살보다는 근육이 좋다고 고백을 했는데요. 삼 일 방송된 미우새에 출연한 송가인은 제가 예전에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했을 때 종국 어머님이 저를 너무 예뻐해 주셨다. 또 제 콘서트도 보러 오셨다. 너무 좋으셨다고 얘기해 주셔서 어머니가 나를 며느리로 생각하나 하는 상상도 했다라고 솔직히 털어놨습니다. 그러면서 송가인은 나는 매력 있는 사람이 좋고 아무리 잘생겨도 말이 안 통하면 진짜 별로다. 그 사람이 억만장자여도 싫고 나는 상남자 스타일이 좋다면서 구체적으로 허벅지가 튼실한 김종국처럼 든든한 남자가 좋다고 말했는데요. 송가인이 김종국의 모친에게 영상편지까지 보내자 김종국의 모친은 상상도 안 해봤다. 온 국민이 좋아하는 송가인 씨인데 감히 어떻게 그럴 수 있겠냐고 생각했다며 좋아하는 눈치였고 이제 김종국의 결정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그동안 송가인은 트로트 가수로서 인기와 성공을 거머쥐었지만 핑크빛 열애설의 주인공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송가인에게도 한 차례 열애설이 떠올랐는데 상대 연예인은 가수 김호중이었죠. 해당 의혹을 최초로 게시한 유튜브 채널은 언론 보도로 공론화되기 이전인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구일에 가수 김호중과 송가인이 곧 결혼식을 올린다는 제목으로 하나의 영상을 게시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서는 가수 송가인이 김호중의 아기를 가졌으며 출산이 임박했다는 긴급 속보라는 내용을 명확한 입증 자료 없이 의혹을 실화처럼 퍼뜨렸죠. 무엇보다 김호중 측은 같은 소속사 누나 동생 사이로 가수 송가인과 친해져 서로 가까워지면서 연애를 시작했고 송가인의 프로포즈로 끝내 결혼식을 펼친다고 밝혔다라고 영상에서는 전했는데요. 해당 영상은 같은 소속사이자 절친 선후배 사이로 가까워진 가수 김호중과 송가인은 최근 듀엣곡을 발표하면서 녹음실에서 같이 먹고 자면서 가까워졌다라고 주장을 펼쳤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고 송가인이 벌써 임신 오 개월 차이며 조금 있으면 출산한다는 기가 막힌 속보가 들어왔다라고 부연 설명까지 했죠. 송가인과 김호중의 결혼설 및 임신설이 한 유튜브 채널을 통해 빠르게 공유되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송가인의 소속사 포켓돌 스튜디오는 최근 유튜브를 통해 허위 사실이 유포됐다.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은 사실무근이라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에 송가인은 연애는 천천히 해야겠다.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 생각이 많아지고 우선 내 앞에 놓여진 음악이라는 과제에 조금 더 집중하고 싶다고 연애관에 대한 소신을 정리하기도 했는데요. 송가인과 김종국이 결혼한다면 중소기업급 매출이 기대되는데 송가인의 출연료는 현재 삼천에서 삼천오백만 원 정도인데 우리나라에서 연예인이나 가수에게 출연료 및 행사비를 지급할 때 사천만 원 이하로 출연료를 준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행사비 및 출연료 측면에서는 우리나라 최고 수준이죠. 삼천오백만 원을 기준으로 본다면 송가인 월급은 약 칠억, 송가인 연봉은 약 팔십억이나 된다는 얘기인데요. 소득세 및 종합소득세가 높은 구간이라 세금을 많이 낸다고 해도 절반인 사십억을 세후 실수령액으로 받아가는 것이고, 게다가 송가인은 행사비 및 출연료 외에 씨에프 광고 출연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이 마흔팔 세인 김종국은 아직 미혼임에도 불구하고 연애나 결혼에 관한 공개적인 스캔들이 많이 없는 편인데 그의 측근들은 직접 확인되지 않은 뉴스까지 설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방송된 에스비에스 런닝맨에 출연한 김종국의 절친 차태현은 김종국이 미국 엘에이 로스앤젤레스에 숨겨둔 애가 대학생이라고 한다. 좋은 학교에 갔다. 유씨엘에이라고 주장했죠. 차태현은 본인의 말이 전부 사실이라며 네 아니오가 적힌 진실의 룰렛을 통해 검증하자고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는데요. 이날 차태현은 아들이었다. 알고들 계셔라. 아들이 유씨엘에이에 갔다라고 계속 강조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도 차태현은 종국이가 미국에 많이 가는데 특히 엘에이에 많이 간다. 어느 순간 그런 의심이 들었다. 저기 여자친구가 있나 보다고 생각했다라며 김종국에게 숨겨둔 처자식이 있다고 주장했죠. 차태현은 어느 순간부터 어머니랑도 자주 가더라. 그래서 아내가 있나 보다 했다라면서 점점 미국에 있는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 그러면 아, 아이를 좀 보고 오나 보다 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김종국이 인터뷰에서 천구백구십오 년 데뷔 후 지금까지 만난 인연은 모두 여섯 명이었다라고 언급한 적이 있었던 만큼 그가 마음만 먹으면 결혼할 수 있다는 말 또한 허언은 아닌 듯한데요. 김종국은 두 살 연하인 천구백칠십팔 년생 가수 채리나와 한때 연인 사이였다는 소문이 돌았었습니다. 김종국과 채리나 두 사람 모두 천구백구십 년대 각각 터보와 룰라라는 국민그룹의 멤버로 활동했으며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종종 마주친 사이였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채리나가 먼저 김종국에게 호감을 가지며 커플로 발전했다는 소식이 간간이 들렸는데 공식적으로 열애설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것이 무성할 정도로 유명세를 탔었습니다.
하지만 김종국과 채리나는 곧 각자의 길을 걷게 된 것으로 전해졌는데 헤어진 이유로는 크게 두 가지가 꼽혔죠. 첫 번째는 당시 스타들의 연애가 금기와 같았던 시절이라 소속사 측에서 이별을 강요했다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김종국은 운동을 좋아하지만 채리나는 유흥에 관심이 많아 성격 차이로 결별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김종국은 여덟 살 연하인 천구백팔십사 년생 가수 출신 배우 윤은혜와는 수도 없는 열애설에 휩싸였는데요. 그것이 너무나 유명했던 나머지 현재에 와서도 많은 사람들이 김종국의 연인을 생각하면 윤은혜를 가장 먼저 떠올릴 정도가 되었죠. 김종국과 윤은혜의 인연은 에스비에스 엑스맨을 찾아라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남녀 연예인들이 커플을 이루며 게임을 진행하는 플롯의 예능이었던 엑스맨에서 김종국과 윤은혜는 자주 짝이 되면서 해당 프로그램의 공식 커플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엑스맨의 한 회차에서 배우 이민기와 김종국이 윤은혜를 놓고 대결하는 구도가 흘러갔는데, 여기서 김종국이 윤은혜의 귀를 막으며 이민기의 난해한 질문에 당연하지라고 대답하며 엑스맨 사상 가장 유명한 명장면이 탄생했습니다. 이후 김종국과 윤은혜는 엑스맨의 공식 커플이 기정사실화가 되면서 항상 같이 언급되기 시작했죠. 하지만 김종국과 윤은혜는 단지 열애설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두 사람은 같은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기도 하고 윤은혜가 김종국의 콘서트에 게스트로 참석하기도 하는 등 돈독한 사이를 보여주었는데요. 게다가 김종국은 에스비에스 힐링캠프에서 윤은혜를 자신의 이상형으로 거론하며 바쁘지 않으면 밥 한 끼라도라며 언급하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추후에도 김종국과 윤은혜의 연애에 관한 증언들이 많이 나왔는데, 윤은혜의 전 소속사 디알뮤직 윤등용 대표가 둘의 카페 데이트를 폭로하는가 하면 유재석, 카하 등 다양한 연예인들도 둘 간의 러브라인을 꾸준히 드러내왔었습니다. 김종국은 앞으로 이 년 안에 결혼을 하겠다고 선언했지만 아직 결혼을 못한 이유가 공개되었는데, 그는 자신만의 생활이 너무나도 강해서 옆에 사람까지 힘들어질 수도 있으며 상대가 들어올 자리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특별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김종국이 늘 혼자 하는 하루 일과가 공개됐는데요. 공개된 김종국의 일상은 늘 혼자였는데 기상 후 배달을 시켜서 아침 식사를 한 후 운동 가는 길에 커피를 마시러 간다고 밝혔죠. 이어 체육관에 도착해서 발렛 아저씨와 인사를 나눈 뒤 운동을 한다고 털어놨습니다. 체육관에서 운동을 하는 동안 후배들이나 지인들이 오면 인사를 하고 운동을 알려달라고 하면 가르쳐주고 이후 운동이 끝나면 집에 와서 넷플릭스를 본다고 털어놨는데요. 김종민은 김종국이 결혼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다 알지 않냐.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데 여자친구보다 운동을 더 사랑한다. 사랑해서 결혼해야 하는데 더 사랑하는 게 있는 것이라고 설명했죠. 그러나 최근 운동을 좋아하는 이미지와는 다르게 김종국이 결혼을 하지 못하는 두 번째 이유가 공개됐는데 김종국이 연예계에서 소문난 효자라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그는 해외 스케줄을 나가면 종종 어머니를 모시고 여행까지 소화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김종국의 절친 차태현 역시 김종국에 대해 제 생각엔 종국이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눈도 높고 너무 효자다. 쉽지 않은 건 확실하다라고 밝혔던 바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생으로 올해 나이 마흔팔 세인 김종국은 오십 대 진입을 코앞에 두고 있어서인지 그의 결혼 소식은 항상 화제가 되곤 했는데 좋은 뉴스가 들려오나 싶다가도 결국에는 혼인에 성공하지 못해 많은 사람들의 아쉬움을 자아내곤 했었죠. 저는 주위에서 이런 루머가 계속 퍼지는데도 왜 현재까지 김종국은 결혼을 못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현재도 아무런 문제 없이 지속적으로 방송에서 볼 수 있는 정말 바른 사나이 중 한 분인데 말이죠. 저의 생각이지만 사람은 본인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면서 살 수 없기에 사람과의 서로 도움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우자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김종국 씨가 이 년 안에 결혼하겠다고 공개 선언한 만큼 머지않아 결혼 소식이 들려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김종국 씨에게 굳이 결혼을 빨리 하라고 강요하고 싶지 않지만 결혼은 상황이 맞아떨어질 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이제 김종국의 결혼은 연예계 숙원 사업 중에 하나로 여겨질 만큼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과연 그가 언제쯤 결혼을 할지 어떤 배우자를 만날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